그래서 세 가지 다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고 헌법재판관이 살 수 있는, 이거는 초등학생 들어도 웃을 만한 일이고 이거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탄핵 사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이어가고 있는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자신의 절친에게 쓰레기라는 말을 들었다고 토로한 가운데 해당 절친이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입시 전문가 김호창 업스터디 대표는 24일 페이스북을 통해 전 씨와의 20년 가까운 인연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전 씨가 대구에서 사업 실패 후 파산해 극단적인 선택까지 고민할 당시 김 대표는 자신의 집에 재워주고 먹이며 함께 지냈고 전 씨가 자살을 시도하려던 날에는 밤새 곁을 지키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대표는 전 씨가 윤 대통령을 옹호하며 정치적 입장이 다를 때도 친구로서 한 번도 내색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국무총리 대행은 의결 정족수가 바로 교섭세에 다 있습니다.
그는 친구는 정치적 색깔이 달라도 이해할 수 있다며 비난받을 때도 마음 상하지 마라, 건강부터 챙겨라 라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을 대행했으니까 의석수 국회 전체 의원의 절반이 아니고 바로 3분의 200석 넘어야만이.
하지만 김 대표가 등을 돌리게 된 계기는 전 씨가 지난달 15일 광주 금남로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서 계엄령을 옹호하는 발언을 하면서였습니다. 그는 형제를 잃고 부모를 잃은 그들 앞에서 계엄령이 계몽령이라는 건 악랄한 조롱이라며 세월호 참사 당시 유족 앞에서 짜장면을 먹으며 조롱하던 일베와 다를 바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 대표는 전 씨에게 광주에 가지 말라, 가더라도 사죄하라 라고 만류했지만 전 씨는 끝내 뜻을 굽히지 않았고 되레 친구로서 차마 할 수 없는 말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김 대표는 인연을 끊자 쓰레기야 라고 마지막 통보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정치적 견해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해선 안 될 행동을 했기에 쓰레기라고 한 것이라며 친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그것을 말해주는 게 진짜 친구다. 나는 친구로서 반드시 그 말을 해야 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전 씨에게 내가 전두환을 싫어하는 이유는 죽을 때까지 반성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며 너도 반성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서도 볼 일 없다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마지막으로 과거 전 씨가 정치 근처도 가지 말고 나중에 둘이 가까이 살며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자고 말했던 일을 회상하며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정처 없다 라고 씁쓸하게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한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한편 전 씨는 지난 23일 광주 안디옥 교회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서 정치를 시작한 뒤 친구들과 적이 됐다. 제일 친한 친구가 저보고 쓰레기라고 했다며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 거다.
사령관 박종근 사령관이 그거 통화했는 녹음이 어제 오픈됐죠.
탄핵 정국 끝나면 통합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